안녕하세요, 이현빈입니다. 감자다. 감자가 났네요. 자, 밭에 와 있는데, 할아버지 밭에 와 있는데, 으짜, 감자가 또 나왔습니다. 오, 여기 또 있네요. 미니, 좀 미니한.
찍는 거야? 또? 지금?
응.
응?
응. 으짜. 또.
감자 많이 들었겠는데, 여기. 이렇게 깨진 데는 감자가 들어있어.
이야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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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 보세요, 여러분.
찍어, 이거.
우와, 대박인데?
찍는 거야, 지금?
어. 오. 내 폰에 굴러가. 여기다 놓고.
현빈이 이거 어디서 배웠어, 이런 걸?
나? 나 그냥 해봤는데 되던데.
그래?
응.
재주가 좋네.
으차. 자, 지금 감자가 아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갈 겁니다. 지금 감자가 요 정도예요. 어, 요런데.
응.
여기. 우와! 감자 또 발견.
지켜.
여기, 요런데.
응.
지금 캐고 있습니다, 할아버지가. 이야. 이야! 우와! 우와, 많이 있네? 할아버지, 이거 줘봐. 여기 또 있어.
응.
어, 뭐야, 이거.
응.
미니인데?
이것도 감자야. 맛있어. 조그만 거는 감자 조리 먹으면 아주 얼마나 맛있는데.
오! 우와! 또 감자 발견. 지금 땀을 흘리고 있고.
땀을 흘리고 있어.
보세요, 여러분.
<laughs>
아, 알겠어.
가자, 그냥. 여기다 놔둬.
아니.
그만해. 아유, 힘들어. 기계로 캘라 그래. 저거 기계 있어. 감자 캐는 기계. 이 돌멩이 버려. 이 새끼들이 돌, 이거, 저 모양 들어와서 이거 자꾸 캐네.
멧돼지그.
응.
오, 뭐야.
가자, 이거 쪄먹자, 가자. 얼른 가자. 더워, 더워, 더워. 더워, 더워. 아, 이따가 이제 할아버지가 시원할 때 캐야 돼. 더워. 가, 놔둬.
덥습니다. 가라.
응.
여러분, 여기까지. 끝.
가자.
안녕.